자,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거듭제곱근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먼저 이 n제곱근 a는 a의 n분의 일승으로 바뀐다라는 거 이 편에서 배웠습니다. 자, 루트 a는 여기가 숫자가 없죠. 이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a의 이분의 일승이 되는 것이고, 요거 세제곱근이 오면 a의 삼분의 일승, 이런 식으로 요 n제곱근은 지수의 n분의 일로 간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개념 문제는요, 거의 알피엠에서 발췌했습니다. 사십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이, 삼, 사, 오 번이 있는데요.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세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사는 이이다. 자, 일 번 문제요. 요거 우리가 방금 전에 요 근수가 같으면 합방해도 된다고 그랬죠. 그럼 이, 사, 팔이 되고요. 팔이라는 거는 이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근수와 지수는 약분이 되기 때문에 요거 약분시켜버리면 여기 일이 났기 때문에 이게 사라집니다. 지수도 일은 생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가 되는 거 맞습니다. 네, 다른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요거 이의 삼분의 일 승이라고 배웠죠? 그럼 요거는 사의 삼분의 일 승이 되겠습니다. 사라는 거는 이의 제곱이 되고, 요거 우리가 지수 법칙에서 곱하는 거로 배웠습니다. 이의 삼분의 이 승이 되고요. 자, 밑이 같기 때문에 요 지수끼리 더해주는 거죠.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는 일이 돼서 이가 되는 건데요. 앞으로 문제 풀 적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맞게끔 쉬운 걸 골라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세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육십사는 이이다. 요거요. 이거를 근수를 전부 분수로 바꿔서 계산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복잡할 때가 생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걸 선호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세제곱근 이 해주시고요. 요거 연달아 나왔기 때문에 곱해줘 버립니다. 그러면 분리돼요. 구제곱근 육십사. 육십사라는 건 이의 육 제곱이 되고요. 요 근수랑 지수는 약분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삼으로 약분하면은. 그럼 여기 근수가 같기 때문에 네, 합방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하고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이 돼서 요거 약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삼 번 세제곱근 팔분의 세제곱근 마이너스 이십칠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여기 근수가 같기 때문에 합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세제곱근 팔분의 마이너스 이십칠 하시고요. 요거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 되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근수랑 지수 약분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옵니다. 오 번을 먼저 풀겠습니다. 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사 나누기 세제곱근 사 제곱근 이는 일. 네, 요거를 바꿔보겠습니다. 여기가 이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제곱근 이. 네, 이거 연달아 나왔으니까 요 육으로 바뀝니다. 육 제곱근 사 나누기는 분수 표시해 주시고, 네, 이 지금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분리시키, 시키고 있는 겁니다. 요거 세제곱근 사, 요 육 제곱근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지금 기초 개념을 잡는 거니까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할 겁니다. 이거 무조건 분수로 바꿔가지고 계산해 주게 되면은 나중에 여러분 머릿속에 남는 게 없습니다. 여기가 이가 있다라고 그랬죠? 그러면 근수와 지수는 약분이 되기, 된다라는 그 성질에 의해서 여기다 삼 곱하고 삼 곱할 겁니다. 그럼 여기 이가 있기 때문에 육 되고 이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뀌고요. 여기도 이 곱해주고 여기도 이 곱해줄 겁니다. 육 제곱근 사의 제곱이 돼서요. 이 전체가 전부 육 제곱근으로 지금 맞아 들어가 있죠. 그럼 합방이 되는 거죠. 육 제곱근 해 놓으시고 네, 안에 있는 거 다 합방을 시켜버립니다. 그럼 팔, 사, 삼십이, 십육 곱하기 이는 삼십이, 여기가 일 나오죠. 네, 일은 몇 제곱근에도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도 맞는 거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선생님 뭐 이렇게 어렵게 풉니까? 이거 분수로 바꿔서 풀면 쉽잖아요. 분수 계산을 하셔도 분수 계산 어렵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설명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거듭제곱근 성질을 이용하는 걸 해서 풀고 있는 겁니다. 사 번 세제곱근 오 곱하기 제곱근 오분의 일의 육승은 오이다. 네, 요거요. 분수로 바꿔서 또 분수 바꿔서 계산을 해도 됩니다만 저는 거듭제곱근 성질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곱하는 거니까 얘 분자로 가면 되는 거죠. 루트 오분의 세제곱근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근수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다 이, 이를 곱해줄 겁니다. 그럼 육 제곱근 오의 제곱이 되고요. 여기다 삼 곱해주고 여기 이가 있는 거죠. 삼 곱해주고 삼 곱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육 제곱근 오의 세제곱이 되고요. 근수가 같아졌기 때문에 네, 육 제곱근 합방을 하시고 오의 세제곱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약분하게 되면 오분의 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육 승이 있었죠. 육 승이 있는데요. 제곱 근, 근수하고 지수는 약분이 된다고 그랬죠. 이거 사라지면서 오분의 일이 나와야 되는데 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